베리의 헬로 토이. 리빌 베이모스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가고 있어요. 열심히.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갑자기 눈이 퐁퐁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베리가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에 나오는 눈 위를 달리는 초이카를 직접 찍어보려고 눈밭에 놀러 왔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트랙만 있다면 어디든지 달리는 바이트 초이카. 이번엔 눈 위를 달려보았다. 바이트 초이카 시즌 투 오프닝에서 볼 수 있었던 이색 눈밭 레이싱. 눈이 펑펑 오는데 베리가 안 해볼 수 없잖아. 그럼 실험해볼까? 초이카 눈밭 레이싱 실험. 오늘의 새로운 초이카들 헤르메스 플래시, 드래곤즈 아이, 썬더 스톰본, 리빌 베이모스, 크로우 나이트, 크라켄 카이저. 베리도 아직 이 친구들이랑 안 친해서 눈밭에서 친해지려고 왔어요. 와! 눈에서 놀자! 눈밭에서 놀아보자! 와! 내가 더 밟았다! 아! <laughs> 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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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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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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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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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늘은 베리가 특별히 라인 트랙이랑 이 랩 타이머도 같이 가지고 왔는데요. 음, 베리가 모래 위에서 실험을 해봤잖아요. 바이트 go! 이 위를 달리기란 어렵겠죠? 자, on mode. 역시 힘듭니다. 그걸 예상하면은 사실 잘 안 될 것 같지만 해봅시다. 오랜만에 베리 카우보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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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일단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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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와서 <laughs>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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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근데 친구들 라인 트랙이 흰색인데 눈도 흰색이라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 랩 타이머 스타트도 해주고. 자, 대기 중인 새로운 초이카 친구들. 자, 썬더스톰본부터. 자, 먼저 레디 들어가는지 봅시다. 잘 돌아가죠? 바이트 go!
음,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실패! 괜찮아요. 베리가 crashing 트랙도 가지고 왔거든요. 스턴본 수고했어. 이거는 실내에서 하는 걸로. 일단 이만큼 만들었으니까 던질 거예요. 저기 눈밭 새하얀 데다가. 호이짜! <laughs> 아! 아, 부러졌어. 베리가 눈 속에 퐁당 빠지게 만드는 초이카를 만들기 위해서 저기다 눈 웅덩이를 만들어줄 거예요. 따라오세요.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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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산! 와, 나!
바람을 타고 온 베리 울려.
그리고 여기 이제 트랙에다가도 살살 눈을 뿌려줄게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눈 위를 달릴 초이카는 드래곤즈 아이! 너로 정했다! 베리가 이 드래곤즈 아이랑 같이 달릴 다른 릴레이할 초이카는 바로바로 리빙 베이모스 너로 정했다! 이 둘을 같이 짝꿍으로 달리게 할게요. 여기다가 그러면은 시동을 켜놓고, 아, 반대로 했어. 반대로. 아, 반대로 조립했어. 이게 여기로 가야 되는데. 자, 리빙 베이모스 넣고 드래곤즈 아이 바이트 go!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드래곤즈 아이! 치워줄게, 치워줄게. 아! 아, 이거는 거의 눈사태 수준인데요. 앞으로 가, 가, 가! <laughs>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가고 있어요, 열심히. 아, 갑니다, 갑니다. 이건 뭐 참기름을 바른 것처럼 지금 미끄러지고 있는데요. 타이어에 체인을 갈아 껴줘야겠어요. 원래 눈밭에서는 자동차들 이렇게 미끄러지거든요. 아, 어떡하나요. 리빙 베이모스 안간힘을 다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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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laughs> 이건 뭐 에베레스트 등산하는 것 같은데요. 아, 입 열었어요. 친구들, 베리가 이렇게 진짜 눈밭처럼 표현을 하려고 트랙 위에다가도 눈을 솔솔솔 뿌렸는데 그렇게 되니까 우리 초이카 친구들이 미끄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눈을 조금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눈밭을 치웁시다. <laughs> 아, 드래곤즈 아이 미안. 자, 이것도 다 치워주고 안에도 이렇게 슉. 아!
자, 말끔하게 치웠어요. 근데 좀 이렇게 해도 미끄러질 것 같긴 한데 일단 베리가 좀 깔끔하게 치워볼게요. 이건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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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여기 있는 피니시 라인에 있는 눈들도 슈, 슈. 아, 추워. 자, 이번에는 리빌 베이모스가 가서 드래곤즈 아이를 한번 바톤 터치 해볼게요. 아, 오케이. 리빌 베이모스! Ready! 바이트 go! 오, 잘 갑니다, 잘 갑니다! 어, 드래곤즈 아이 눈에, 아! <laughs>
날개를 펴고 플라이 승리를 향해 달려라 달려라 더 세게 부딪혀봐 더 빠르게 달려 러닝 러닝 넘어져도 일어나 승리의 하이파이브.
친구들, 리빌 베이모스랑 친구들, 리빌 베이모스랑 드래곤즈 아이 릴레이 눈 위를 레이싱하기 성공! 여기 있는 다른 친구들은 베리 진짜 손이 너무 시렵고 입이 얼어서 못하겠어요. 빨리 집에 갑시다. 안녕! 아! <laughs> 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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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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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